안녕. 지금은 밤 열 시인데, 일요일 밤 열 시인데 패킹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학교에서 교수님 showing을 하고 지금 좀 자다가 왔어요. 공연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안경 끼고 왔습니다. 인사, 인사해라.
저희는 일요일도 어김없이 일합니다. 쉴 틈이 없어요. 조금이라도 빨리 받기 위, 보내드리기 위해서. 음, 나도 할 수 있는 게 있어. 갑니다, 앞으로. 음.
음, 일단 싸고. 오늘의 택 작업 끝! 자, 이제 택을 다 달았습니다. 패킹 안 시작! 패킹은 저쪽 편에서 할까? 패킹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컵 까온다. 얼음 따로 보자. 가자.
왜? 나 이거 할 건데.
야, 가자. 아, 온나?
아, 오빠가 해라. 난 이거 집 빼고.
난 내 거 먹나 그러면 이거.
아니, 이거를 어려서 받아오라니까.
그럼 같이 가자고.
아! 드디어 택배가 패킹이 끝! 오늘은 진짜 택배가 너무 많았어요. 너무 많아.
가뿐하지, 가뿐하지.
아. 집에 갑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오늘 vlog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어나서 씻고 친구 졸업작품 연습하러 왔어요.
여기 어딘지 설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여기 어딘지 설명해 주세요.
알겠어요. 자, 사장님께서 어딘지 소개해달라고 깨알 홍보를 원하시는데 잠깐만요.
여기 어딘지 빨리.
조심하세요. 컴퓨터 쏟으실라요? 자, 여기는 이 사장님께서 운영하시는 제가 또 자주 많이 보여드렸던 로당브 하면서 여기 장난 싹 해놔요.
여기는
로당브 댄스 스튜디오입니다. 오! 자주 와가지고 좀 식상하시죠?
전혀요?
아, 좀 식, 조금 식상한 것 같고 그러네요.
새로워요. 아니요. 새로워요.
안녕하세요, 안무자님.
아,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야, 이거 진짜 솔직히 돌아가면서 하자.
오, 알겠다, 알겠다.
와, 진짜 이거 운동되네.
오, 야, 들어간다.
여기가 젤리 맛집이거든요. 여기 안무자님께서 항상 젤리를 젤리 젤리.
젤리, 젤리.
근데 또
이분은 젤리를 위해서 연습을 오시는 분입니다.
근데 또 저는 이 맛이 제일 맛있어요. 블루베리.
이거는 예비용으로 들고 다녀라.
아, 그러니까 하나 있어.
Seven, eight.
Five, seven, eight, one, two.
아,
너무 많네? 어.
아니, 처음부터 해볼까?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아, 일단 여기까지 하고. 아, 뒤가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어디지 위치가? 그래서 아, 여기.
나도?
어, 어, 선진이도 한번 해볼까?
사당에 있는 어, 발레실은 뻑뻑하고 확실히.
발레실 완전 뻑뻑하고 기억에.
어, 현대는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진 않은데 뭔가 매일.
네, 한 거 볼까요? 이제 끝나고 사무실로 갑니다. 안녕. 사무실에 왔습니다. 오늘은 공휴일인데 와야죠. 지금 저는 뭘 할 거냐면 제 작품에 출연해줬던 무용수들에게 선물로 신상 바지를 주려고 하는데 이 바지들을 패킹을 할 거예요. 진짜 나온 지 얼마 안 된 핵 따끈따끈한 바지랍니다. 슉 넣어서 그 다음에 슉 떼어내고 잡아서 공기를 슉 빼주고 어, 이제 춤선 더스트백에 촉 담아서 오케이, 하나 완성! 완성! 시래기가 있어서 자르겠습니다. 됐다.
패킹, 패킹, 빼빼빼빼 패킹. 오늘은 지원 동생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같이 택을 꼽습니다. 오케이. 택 잡고 끝, 택 잡고 끝, 택 잡고 끝.
아니 누가 했는데 학교에서.
네.
아, 그 누가 한 거 따라하는 거야?
아, 저 그런 것 같아요.
어허.
그 다음은 반?
돌돌이.
여기서부터 저기.
거기서 팔을 촥! 손 내려!
손 내려 하고.
자.
그러면
손 내려 하면 남지. 그걸 다시 손목을 이렇게 깎아줘.
아, 인가?
어.
아니?
어. 그때 걔 아니야? 인사하네, 나한테?
네네네. 걔가
응. 그래야 돼.
그래서 아 근데 단.